이번 시간에는요, RunOnUiThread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건데요. RunOnUiThread method는 개발자가 발생시킨 일반 thread에서 코드 일부를 main thread가 처리하도록 하는 method입니다. 우리가 그 thread와 handler를 조합했던 예제, 그리고 async task를 사용했던 그 예제 전부 다 어, 오 초 이상 걸리는 작업이나 네트워크에 관련된 코드를 여러분들이 만약에 작성을 하시게 되신다면 그 코드들은 main thread에서 처리하게 되면 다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 개발자가 이제 일반 thread로 thread를 새롭게 발생시켜서 일반 thread에서 처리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일반 thread에서는 화면에 관련된 작업을 하시게 되시면 안드로이드 칠 점 일 점 일 버전까지는 오류가 발생해서 튕기기 때문에 어, 화면에 관련된 처리만 main thread에서 처리할 수 있도록 handler라든가 아니면 async task를 이용을 해서 화면에 관련된 작업만 main thread에서 처리할 수 있도록 요청을 했었습니다. 이, 근데 만약에 그런 구조를 만들게 된다면 어, 이 handler를 이용하는 것 같은 경우에는 handler를 상속받은 클래스를 만들어야 되고요. async task 같은 경우에도 async task를 상속받은 클래스를 만들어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코드가 좀 복잡하고 작업할량이 좀 많아지게 됩니다. 근데 이 RunOnUiThread를 이용해 주시면 필요할 때마다 그때그때 이 method를 이용하시면 되시기 때문에 굉장히 단순한 구조로 작업을 만들어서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바에서는 method로 제공되고 있는데요. 코틀린에서는 람다식으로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작성하는 것이 굉장히 간편합니다. 자, 한번 예제를 통해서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 중요한 거는 이제 오 초 이상 걸리는 작업이나 어, 네트워크에 관련된 작업이 필요할 때, 그럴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어 주시고 얘는 어, run on U I thread라고 하겠습니다. 해주시고, 자, include Kotlin support 체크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Nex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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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nish 누르겠습니다. 자, 먼저 유아이부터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텍스트 눌러주시고, 자, LinearLayout 그리고 오리엔테이션을 vertical로 주겠습니다. Text view는 지워주시고요. 그래서 여기, 여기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자, 디자인 탭 눌러주시고요. 자, text view 두 개 배치해 주시고요. 자, 두 개의 text view 둘 다 icon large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위젯의 버튼 드래그해서 붙이셔가지고요. 버튼은 현재 시간 이렇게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main activity 점 kotlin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버튼 점 set on click listener 주시고요. text view text 아 에다가 var time은요 system current time millis 해주시고, 자, text view text는요 자, 버튼 클릭 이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행해 주시면 자, 이제 실행 중에 있고요. 자, 눌러주시면 현재 시간 이렇게 나오죠. 자, 이제 thread를 발생시키겠습니다. 자, var is running boolean false 해주시고요. boolean 변수 선언해 주시고요. 자, 이제 thread 클래스 만들겠습니다. inner class, 자, thread 클래스라고 해주시고요. 얘는 thread를 상속받게 하겠습니다. 주시고, 자, 얘는 run method overriding 해주시고요. 자, while is running system current time millis 아, system system clock sleep, 자, 백 밀리세컨 하도록 하겠고요. 현재 시간을 구하겠습니다. system current time millis 그래서 log 점 d test 일 해주시고요. 얘는 자, thread 자, time 이렇게 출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Alt Enter 눌러서 import도 해주시고요. 이제 thread를 가동하겠습니다. 자, is running에 true 값 넣어주시고요. 자, var thread는 thread class thread start 주시고 on destroy method overriding 해주시고요. is running을 false 값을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우리가 지금까지 사용했던 thread 구조 그대로 되어져 있죠. 자, 실행해 볼게요. 자, 하셔서 thread가 계속 돌면서 작업을 하고 있고요. 버튼 누르면은 이렇게 동작을 합니다. 근데 이 구조에서 안드로이드 칠 점 일 점 일 버전까지 일까지는요. text view 이 text 여기다가 자, thread 화면에 관련된 작업을 넣어놨습니다. 자, 여기는 일반 thread 처리하고 있죠. 일반 thread 처리하고 있는 코드, 코드에다가 어, 화면에 관련된 작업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안드로이드 칠 점 일 점 일 버전까지는 이렇게 바로 오류가 나서 튕기는 거 보이시죠?
자, 이런 경우에 그래서 일반 thread 작업을 할 때 화면 작업이 필요할 때 우리가 handler를 사용을 하거나 아니면 async task를 이용을 했었는데요. 자, 여기에다가 간단하게 run on run on U I thread 이 람다식으로 있는 게 있습니다. 저기 넣어주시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코드를 이건 지울게요. 코드를 이렇게 만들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run on U I thread 이 람다식 안에 들어있는 이 코드는요, main thread가 가져가서 main thread가 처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행하시게 되시면 오류가 발생하지 않고 잘 출력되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요 run method는 지금 우리가 thread 객체 생성해서 스타트 시킨 거기 때문에 일반 thread가 처리를 합니다. 일반 thread가 처리를 하다가 여기를 만나게 돼서 이 부분은 main thread가 가져가서 처리를 하게 되고, 또 돌아가서 일반 thread가 처리하다가 이 부분을 만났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 main thread가 가져가서 처리하고, 이런 식으로 어, 일반 thread 운영 중간중간에 run on U I thread를 이용해 주시면 아주 간단하게 화면 처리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학습 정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un on U I thread를 사용하시게 되시면은요, 일반 thread 운영 중 화면 처리를 간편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그 thread에 관련된 작업을 운영하는 방법을 여러 가지를 살펴봤는데요. 이 여러 가지 방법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어, 경우에 따라서 필요한 방법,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용하기 쉬운 방법을 선택을 하셔가지고 이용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Run on U I thread에 대해서는요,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